국힘 권영세 비대위원장과 권성동 원내대표에게 묻습니다. 이십이 대 총선 부정선거론에 동의합니까? 그렇다면 총선 관리를 책임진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과 김영빈 선관위 사무총장을 왜 그대로 두었습니까? 십이삼 계엄이 헌법상 발동 요건을 갖춘 합법행위였습니까? 국회 봉쇄, 비상입법기구 설치, 정치인 체포 지시가 위헌이 아닙니까? 서부지법 폭동이 정당합니까? 법원 판결이 마음에 안 들면 폭동이 허용돼도 됩니까? 폭력을 선동한 세력을 용인해야 합니까? 이런 헌정질서 문란 주장과 행위에 명백히 선을 긋지 못하는 국힘이 무슨 정상적 보수정당입니까? 어쩌다 법치주의를 내세우던 집권 여당이 사법체계 전반을 부정하는 찌질한 당이 돼버렸습니까? 교섭단체 대표 연설 등 공식 입장을 명확히 밝히기를 요구합니다. 윤석열은 내란을 일으키고 전광훈과 극우 유튜버들은 폭동을 선동하고 국힘 의원들은 내란과 폭동을 옹호합니다. 윤석열, 전광훈, 극우 유튜버, 국힘 내 극우 의원들의 극단주의 카르텔, 극우 사이비 세력이야말로 국정혼란과 불안을 가중시키는 악의 축이며 국힘은 그 숙주가 되었습니다. 가짜뉴스를 양산하고 폭동을 일으키고 사법체계와 헌재를 부정하는 극단주의 헌정질서 파괴 세력을 격리하지 않고는 민주주의와 경제 회복은 불가능합니다. 내란 심판에 동의하는 모든 세력이 민주헌정 수호 연합을 구성해서 대한민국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 힘을 모을 것을 제안합니다. 이대로 극단주의를 방치하면 대한민국 민주주의는 끊임없는 혼란에 빠질 것입니다. 국힘은 반드시 극단주의와 절연해야 합니다.